자, 이번 시간에는 일간별 8월의 운세, 양력 8월 9일부터 이제 경신월이 시작이 되는데요. 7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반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알아두셔야 되는 점은 사주가 8글자인데 그 8글자가 이제 사실 한 각각에서 원래는 다 대입을 하고 비교를 하면 굉장히 범위가 넓어지는데, 이 일간 하나로 이제 월별운을 본다는 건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간이 갑목이신 분부터 설명해 드리는데, 일단 첫 번째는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일과 책임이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스스로 압박감에 조금 시달리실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 한 달을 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을목일간 같은 경우는 이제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어지는 달이 되는데요. 누군가의 이제 잔소리나 간섭이나 조언보다는 그냥 긍정과 인정을 원하는 달이기 때문에 만약에 가족 중에 을목이 있다면 많이 이제 인정과 칭찬해 주시면 사이가 좋아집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병화일간 같은 경우는 다음에 쓸 돈에 대한 생각이 많이 나요. 지금 쓸 돈이 아니고 내일은 또 어떻게 쓰지? 모레는 어떻게 쓰지? 일주일 뒤는 어떻게 쓰지? 한 달 뒤는 어떻게 쓰지? 이 생각이 많이 나기 때문에 조금 계획적으로 사시는 편이 좋은데 그게 또 쉽지가 않아요. 지속적인 지출이 늘어나니까 잘 확인을 하셔서 스스로 이제 창고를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화일간의 경우는 현재 내가 가진 돈에 대한 또 상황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돈에 대한 걱정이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한다는 건 쓸 일도 발생을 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역시 정화일간도 8월은 자기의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서 스스로 잘 컨트롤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무토일간 같은 경우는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요. 그리고 꼭 보면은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말과 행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 가급적이면 그러지 않으시는 편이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기토일간의 경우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불만이 생겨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뭐 누군가 건드는 사람 없고 아무도 없고 그냥 혼자 있어도 불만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간섭도 조언도 많이 하고 싶어지거든요. 근데 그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확률보다 나쁜 방향으로 흘러갈 확률이 더 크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말을 이제 점잖게 잘 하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경금일간의 경우는 8월이 되면 마음은 여린데 자기 고집이 생기죠. 그러니까 자아가 강해져요. 그래서 자아가 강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이제 대인관계가 어렵게 될 수가 있습니다. 상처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래서 대인관계로 인한 이야기가 자기가 자주 하게 되는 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사람을 안 만날 수 있으면 안 만나는 환경에 놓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만나더라도 짧은 시간 동안 만나거나 아니면 짧은 대화 정도만 나누시는 편이 좋으실 겁니다. 신금일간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방어가 강해져요. 무슨 상황이 됐던 무슨 일이 됐던 어떤 현실에 놓였던 자기 방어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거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핑계고 그 다음에 변명이라고 하는데 신금 자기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자기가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권리 주장이 강해지기 때문에 자기 방어가 강해진다는 소리죠. 그래서 자기 이야기에 굉장히 많은 할애를 해요. 그게 다른 사람에게 귀찮음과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적당하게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임수일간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발생하면 일단 남 탓을 하고 봐요. 다른 사람 탓을 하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좋지 않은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계약이나 할부를 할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잘 판단을 하셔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수일간 같은 경우는 이제 상황 탓을 하게 되죠. 그 상황, 내가 현재 어떤 상황이고 현재 어떤 현실에 처해 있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임수와 마찬가지로 계약이나 할부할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스스로 잘 판단을 하셔서 서류에 잘 서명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8월의 경신월 일간별 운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